20번입니다. Fx가 다음과 같고, 근데 fx 보니까 좀 반갑죠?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형태의 함수니까 미분 없이 바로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야. 괜찮죠? 자, gx는 지금 어떻게 정의되고 있냐면 f를 두 번 합성한 거야. 그래서 ffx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실수 t에 대해서 다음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ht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거 골라라 라는 거야. 괜찮죠? 자, 기역 보시면 fx의 극대값을 조사하여라 이건데, fx 바로 그릴 수 있겠죠. 0에서 짝수중근 가질 거고 x가 충분히 크다면 0에 수렴할 거니까 이거 그냥 바로 fx인 거야. 근데 어쨌든 극대값 구해야 될 거니까 극점의 x좌표를 구하긴 해야 돼. 도함수가 필요하긴 하겠어. 그럼 f'x 구하시면 e의 마이너스 x에다가 도함수가 10x지. 여기서 원래 함수 빼버리면 될 거고. 그러면 얘 0이 되게 하는 x값이 0이랑 2가 되는 거잖아. 괜찮죠? 근데 극점이 딱 두 개일 거니까 뭐 더 이상 조사할 필요 없이 그냥 x좌표가 2인 거죠. 괜찮죠? 그럼 극대값 물어봤으니까 대입만 하면 되겠다. 대입해버리면 이제 20의 분모의 2의 제곱이 놓이겠죠. 괜찮죠? 그래서 기역이 참이 되겠네요. 자, 니은은 <coughs> 결국은 다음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조사하여라가 되겠어. 괜찮죠? 문제에서 gx라고 하는 녀석이 얘라고 나왔을 거니까 g'x라고 하는 녀석은 f'의 fx의 f'x가 되겠어. 나는 지금 뭐에 관심이 있냐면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들에 관심이 있는 거야. 그럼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되겠지. 괜찮죠? f'x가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무섭지가 않아. 또 다시 미분할 필요가 없어. 우리 그냥 바로 그래프 그려버리면 돼. 괜찮죠? 얘가 지금 아까 x절편이 0이랑 2였잖아. 그럼 f'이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냐면 0이랑 2가 될 거고 지금 최고차항계수가 음수일 거니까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어. 이게 지금 f'x가 되겠다라는 거겠지. 괜찮죠? 그럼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은 지금 딱 0이랑 2가 되겠어. 괜찮죠? 이걸로 할게. 여기서는 x가 0 또는 2로서 두 개야. 괜찮죠? 우리는 지금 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도 조사해야 돼. 그러면 fx를 갖다 잠깐 t라고 하자. 그러면 f't가 0이 되게 하는 t값을 우선 찾으시고 그 다음 x값 찾아버리면 되는 거잖아. 괜찮죠? 그럼 여기서 t가 0이랑 2가 될 거잖아. 그러면 fx가 0 또는 2가 되게 하는 x값을 찾아버리면 되는데, 0이라고 하는 녀석은 여기 있겠고 2라고 하는 녀석은 자, 2의 제곱분의 20이랑 2랑 대소 비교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괜찮죠? 근데 2제곱이 지금 7과 8 사이의 값이라고 했어. 8을 대입해도 7을 대입해도 2보다 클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맞죠? 그럼 y는 2라고 하는 녀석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어? 괜찮아? 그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여기서 3개가 나올 거고 요렇게 하면 여기서 1개 나오는데 근데 그 1개가 이제 0이란 말이야. 근데 0은 이미 여기서 카운트 했잖아. 그래서 얘는 카운트하면 안 되겠지. 얘들아, 집합의 원소는 똑같은 거 한 번만 세주는 거잖아. 괜찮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오케이, 5개가 되어서 니은이 참이 됩니다. 자, HT의 최대값이 6이냐라고 물어봤어. H라고 하는 함수는 뭐냐면 GX는 T의 실근의 개수야. 근데 G가 지금 얘니까 헷갈려. FFX가 T가 되게 하는 X값을 잡아야 돼. 그럼 우리 합성된 함수 fx를 갖다 내가 잠깐 별이라고 하면 f별이 t가 되게 하는 별을 갖다가 먼저 구하시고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그 다음 등호 만족시키는 x값 구하면 되지 않겠어? 이거잖아. 괜찮죠? 근데 나는 지금 어느 상황에 관심이 있냐면 최대의 상황에 관심이 있어. 그러니까 최대한 이제 교점이 많았으면, 실근의 개수가 많았으면 좋겠는 거지. 괜찮죠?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일단 여기서부터 교점이 최대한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 거잖아. 내가 그림 좀 다시 그릴게. 최대의 상황을 갖다가 연출시키려면 교점이 최대한 많아야 돼. 그럼 t를 한 이쯤에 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때 얘를 갖다가 알파라고 주고 얘를 갖다가 베타라고 주고 얘를 갖다가 감마라고 주는 거야. 괜찮죠? 근데 알파라는 녀석이 음수야. 그러면 두 번째 방정식을 풀 때 얘가 별이 알파일 때 등호 만족시키는 실수 x는 없을 거잖아. 괜찮죠? t값을 갖다 조금 계속 변화시켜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파가 계속 음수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겠어. 괜찮죠? 그러면 우리 이제 적당히 베타랑 감마를 갖다가, 그러니까 y는 베타랑 y는 감마를 갖다가 그려내야 되는데 가로축의 평행한 직선을 한번 그렸을 때 나올 수 있는 교점의 개수의 최대가 3이잖아. 그럼 베타랑 감마가 다음과 같이 위치할 수 있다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6개지 않을까? 그럼 참일 것 같은데 그럼 다음과 같이 위치할 수 있을까? 이제 이 문제가 되는 거죠. 괜찮죠? 근데 얘들아 잘 생각해봐. t라고 하는 녀석을 극대값보다 조금 아래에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베타랑 감마라고 하는 녀석은 극대값보다 마찬가지로 조금 작을 거잖아. 그러면 최대가 6개인 상황이 연출이 되는 게 맞죠. 이것보다 많이 나올 수는 직관적으로 없지 않겠어? 그래서 디귿이 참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서 옳은 것은 기니 D가 되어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디귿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이 녀석의 그래프를 실제로 그려서 해결해 볼게. 괜찮죠? 그러니까 두 가지 풀이 모두 다 할 수 있어야 돼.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유리한 경우도 꽤 있으니까 시키는 거야. 괜찮죠? 그럼 우선 증감이 바뀌는 경계를 먼저 잡고 세 개의 구간에 그래프를 채워 넣으시면 될 거야. 괜찮죠? 다음 함수는 함수값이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x가 변함에 따라서 fx가 변하고 네가 변함에 따라서 얘가 결정이 되는 거야. 괜찮죠? 그럼 첫 번째 구간에서는 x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0까지 변하겠지. 그럼 함수값 관찰해. 무한대에서부터 0까지 변할 것이고, 그러면 네 그래프가 순서대로 그려지는 건데, 그럼 x축이 점근선이다라는 사실 보이죠? 괜찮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지금 기역에 의해서 아까 극대값을 2제곱분의 20이라고 구해놨잖아. 얘가 2제곱분의 20인 거야. 괜찮죠? 자, 두 번째 구간 봅시다. X를 0에서부터 2까지 변화시키는 거지. 응. 그러면 fx는 0에서부터 2제곱까지겠죠. 2제곱분의 20까지겠죠. 그러면 얘를 정의역으로 f를 작동시키면 어떻게 돼? 그치, 요 그래프가, 네 그래프가 두 번째 구간 안에 들어가는 거지. 마찬가지 극대값이 얘가 돼줄 거니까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참고로 이거 첨점 아니고 미분 가능한 점이 되겠어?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괜찮죠? 자, 세 번째 구간, x가 2보다 클 때인 거지. 그러니까 2에서부터 무한대까지 x값이 변화한다면 그럼 함수값은 2제곱분의 20에서부터 0까지 변화하겠지. 그러면 요 녀석이 순서대로 그려지는 거겠죠? 근데 실제로 0에 도달하진 않을 테니 또 점근선이 생길 거야. 괜찮죠? 요런 느낌으로. 괜찮니? 또 참고적으로 얘가 첨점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괜찮지? 그럼 y는 t를 어떻게 그려주어야 교점이 최대한 많이 나타나겠어? 그래, 요렇게 t를 갖다 그려주어야 교점이 최대한 많이 나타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맞죠? 그래서 디귿이 참이다 라고 판단해도 좋습니다.